안녕하세요. 정담은 클래식입니다. 여러분, 혹시 신앙생활이 즐겁고 감사하기보다는 어딘가 모르게 무거운 짐처럼 느껴질 때 없으신가요? 오늘 우리는요, 지금으로부터 무려 삼백오십 년 전, 바로 그 고민의 가장 깊은 곳에서 정말 놀라운 해답을 찾아낸 한 목회자의 비밀을 함께 열어보려고 합니다. 월터 마샬의 책 성화의 복음적 신비 속으로 지금 바로 들어가 보시죠.
우리 마음속에 다들 한 번쯤 이런 질문 품어보지 않나요? 아, 나 진짜 좀 더 나은 신자가 되고 싶은데, 좀 더 거룩하게 살고 싶은데, 근데 참 이상하게도 애를 쓰면 쓸수록, 노력하면 할수록 왜 더 깊은 좌절감과 무력감만 느끼게 되는 걸까요? 진짜 뭐랄까 늪에 빠진 것 같아요. 허우적거릴수록 점점 더 깊이 빠져드는 바로 그 느낌, 다들 아시죠?
지금으로부터 약 삼백오십 년 전 영국에 월터 마샬이라는 청교도 목회자가 있었는데요. 그도 바로 이 똑같은 문제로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분은요, 천육백육십이 년에 신념 때문에 교회에서 쫓겨나는 대추방까지 겪을 만큼 정말 신실한 분이었어요. 그런데 정작 자기 자신은 깊고 어두운 영적 우울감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했던 겁니다. 거룩해지려고 발버둥 치는 모든 노력이 오히려 그를 더 깊은 절망으로 밀어넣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마샬이 그 절망의 끝에서 발견한 이 놀라운 비밀을 여섯 단계에 걸쳐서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먼저 그가 겪었던 절망 속에서 어떤 신비를 발견했는지, 그리고 우리가 흔히 빠지는 율법주의의 실패는 무엇인지, 그렇다면 참된 기초는 뭔지 알아볼 거고요. 또 왜 복음의 위로가 먼저 와야 하는지, 새로운 상태로 행한다는 건 또 무슨 의미인지 살펴본 뒤에 마지막으로 우리의 거룩함이 되시는 그리스도를 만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단계입니다. 바로 절망 속에서 발견한 신비. 마샬이 대체 어떤 고통과 씨름했는지 그 상황 속으로 먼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샬은 누구보다도 더 진지하게 율법을 지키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상한 모순을 발견한 거죠. 자기 자신도 그렇고 성도들도 그렇고 노력하면 할수록 영적으로는 점점 더 메말라가는 겁니다. 그는 문제의 핵심을 정확히 짚어냈어요. 뭐냐면 사람들이 입으로는 다들 죄인이라고 고백은 하는데 정작 힘을 주시는 은혜는 구하지 않고 자기 의지만으로 율법을 지키라고 서로 닥달만 하고 있다는 거였죠. 힘은 없는데 의무만 강요하는 것. 아, 이게 바로 문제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샬은 그렇게 잘못된 길로 가는 걸 두고 율법주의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함정이 뭔지 한번 보시죠.
자, 이 그림이 정말 핵심을 딱 보여주는데요. 한번 보세요. 왼쪽이 바로 그 함정, 율법주의의 길이에요. 순서가 어때요? 내가 먼저 노력해서 하나님의 인정을 받아내겠다, 이거죠. 그런데 오른쪽, 복음의 길을 보세요. 순서가 완전히 백팔십 도 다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값없이 인정을 받아요. 그리고 바로 그 놀라운 은혜, 그 감격이 우리에게 순종할 노력과 힘을 주는 겁니다. 이 순서, 뭐가 먼저냐? 이 작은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마샬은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자기 행위로 하나님의 인정을 얻어내려고 하는 건 어리석은 짓이라고 말이죠. 왜 그럴까요? 그 길의 끝은 너무 뻔하거든요. 성공하면 교만해지고 실패하면 우리처럼 절망에 빠지고 둘 중 하나일 뿐입니다.
좋습니다. 율법주의가 틀렸다는 건 알겠어요. 그렇다면 거룩한 삶의 진짜 시작점, 그 참된 기초는 과연 뭘까요? 마샬의 대답은요, 충격적일 만큼 단순하고 또 명확합니다. 거룩함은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쌓아올리는 바벨탑 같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그냥 영접하는 한 인격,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라는 겁니다.
이 원리를 신학에서는 그리스도와의 신비적 연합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그냥 멋진 비유가 아니고요. 실제라는 거예요. 마치 포도나무 가지가 나무에 딱 붙어 있어야 생명을 공급받는 것처럼 우리도 믿음으로 그리스도께 생명으로 연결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샬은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의 거룩함은 우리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우리 밖에 계신 그리스도 안에 이미 존재합니다. 와, 그러니까 우리는 그분께 딱 붙어서 그 거룩함을 공급받기만 하면 되는 거였어요.
자, 이제 이 책의 가장 혁명적이면서 어쩌면 우리의 모든 상식을 뒤엎어버리는 핵심 진리를 마주할 시간입니다. 이게 바로 그 신비의 문을 여는 마스터키입니다.
이거 정말 놀라운 말 아닌가요? 보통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죠? 내가 먼저 의무를 다 해야, 그래야 위로받을 자격이 생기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마샬은 완전히 뒤집어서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을 지킬 힘을 얻고 싶으면 먼저 복음이 주는 위로를 받아야만 한다고요. 너 괜찮아. 네 죄는 다 용서받았어. 넌 내 사랑하는 자녀야. 이 확신과 위로가 먼저라는 겁니다. 와, 그러니까 위로는 순종의 대가가 아니라 순종을 가능하게 하는 연료였던 거죠. 대단한 발견입니다, 정말.
이 놀라운 순서를 다시 한번 보세요. 첫째, 우리는 다른 거 하기 전에 믿음으로 복음의 위로를 먼저 흠뻑 받습니다. 그럼 둘째, 그 위로가 주는 기쁨과 감사, 그 평안이 우리 마음을 움직여서 즐겁게 순종으로 나아가게 하는 거죠. 이게 바로 복음의 방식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더 명확해져요. 물론 벌 받을까 봐 무서워서 혹은 상 받을까 기대해서 순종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가장 높고 가장 강력하고 가장 진실한 동기는 뭐죠? 바로 기쁨입니다. 내가 이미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와 기쁨 말이에요. 이게 바로 성경의 원리 아닙니까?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그 먼저 받은 사랑이 우리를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힘인 거죠.
그렇다면 이 놀라운 진리를 우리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낼 수 있을까요? 자, 이제 무엇을 알았으니까 어떻게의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마샬은 이걸 새로운 상태 안에서 걷는 거라고 표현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더 이상 하나님의 인정을 받기 위해 사는 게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받은 그 새로운 신분, 새로운 정체성으로부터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라는 거죠. 우리는 거룩함을 생산해내는 공장이 아니에요. 그리스도라는 마르지 않는 수원지로부터 거룩함의 생수를 공급받는 통로가 되는 겁니다.
이 관점을 갖게 되면요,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말씀 묵상이 더 이상 부담스러운 숙제가 아니라 사랑하는 그리스도와의 즐거운 데이트가 되고요. 기도는 하나님께 뭔가를 얻어내려고 하는 노동이 아니라 그분으로부터 힘과 생명을 공급받는 수혜 코스처럼 되는 거죠. 성찬은 내 자격을 점검받는 시험대가 아니라 그래, 너는 내게 속했어 라고 확인시켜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 됩니다. 모든 은혜의 수단들이 율법적인 의무에서 복음적인 기쁨으로 바뀌는 거예요. 자, 이제 흩어져 있던 모든 씨를 하나로 모아서 이 위대한 복음적 신비의 결론에 다다를 시간입니다.
결국 월터 마샬의 그 모든 가르침은요, 성경의 바로 이 한 구절로 요약됩니다. 우리의 거룩함은 우리가 애써서 성취해야 할 어떤 상태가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영접한 인격이라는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이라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의로움이 되셨듯이 바로 그분이 우리의 거룩함 그 자체가 되십니다. 그러니까 성화는 내 안에서 거룩함을 쥐어짜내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이미 와 계신 거룩하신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 그게 바로 성화의 전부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 질문을 우리 각자에게 한번 던져보면 어떨까요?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내가 반드시 해내야만 하는 힘겨운 과업인가요? 아니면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받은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선물인가요? 만약 지금까지 너무 무거운 짐처럼 느껴졌다면 오늘 월터 마샬이 절망 속에서 발견한 이 비밀이 여러분에게 정말 큰 위로와 자유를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하세요. 거룩함은 우리의 짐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입니다.
우리의 노력이 성화의 뿌리가 아니라 그리스도와의 연합과 복음의 확신이 진짜 뿌리라는 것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 정담은 클래식에서도 우리의 삶을 든든하게 세워주는 또 다른 믿음의 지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